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물다육농장입니다. 자, 오늘 오월 이일이고요. 자, 오늘 영상에도 자, 이렇게 목대부터 해서 어, 골고루 어, 이쁜 다육이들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첫 번째 요거는 프리티입니다. 자, 프리티가 아, 이만 원씩에 여러분들께 드렸던 아이. 자, 이거 몇 개 지금 안 남았어요. 자, 이렇게 멋진 수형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자, 오늘 이거 저렴하게 또 드리도록 합니다. 요거는 만 육천 원씩에 드릴게요. 만 육천 원. 자, 아주 목대가 굉장히 크고요. 이렇게 멋진 수형으로 되어 있는 프리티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사이즈도 좋고 목대가 이렇게 생겨 있는 아, 프리티는 아, 만 육천 원에 아, 이 아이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육천 원. 자, 프리티 보여드렸고요. 자, 이거는 펜타 드럼이었죠. 자, 펜타 드럼은 자, 완전히 진짜 오래된 목대예요. 이렇게 굉장히 오래된 수형을 가지고 있는 아, 목대고요. 아, 화분 상면 높이가 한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높이가. 자, 밑에는 어, 얼굴들이 이렇게 굉장히 꽉 차게 아주 어, 자구들이 지금 나와 있고요. 자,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위로 이렇게 세 개가 딱 나와 있는 멋진 아이입니다. 자, 이거는 어, 지난번보다 가격을 조금 더 빼서 어, 삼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삼만 원. 자, 펜타 드럼 목대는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멋지게 생긴 아이예요. 앞뒤도 없을, 없는 것처럼 이렇게 앞뒤 모습이 거의 비슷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자, 펜타 드럼은 어, 삼만 원 요 아이 드리도록 합니다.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 프릴 아이스 에이지 금이었죠. 아, 이거 만 원에 드립니다. 만 원. 자, 깨끗한 상태고요. 아주 멋지게 크고 있는 어, 요거 어, 프릴 아이스 에이지 금은 어, 만 원에 드리는 어, 크기 좋은 아이고요. 자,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자, 프릴 아이스 에이지 금 만 원에 드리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라메리 철화죠. 라메리 철화는 요거는요 오만 원짜리예요. 자, 삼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삼만 원. 자, 이거 가시 없는 라메리라 키우기가 아주 굉장히 좋아요. 라메리 철화 하면 일단 가시가 크고 어, 긴 가시가 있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자, 이거 라메리가 가시가 없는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통판으로 멋지게 생긴 아, 요 아이 아, 라메리 철화고요. 삼만 원에 아, 가격 좋게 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원입니다. 자, 크기 보시면 어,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자, 라메리 철화입니다. 자, 이거는 어, 박하장 금이었죠. 자, 박하장 금도 아주 예쁘게 아주 금이 아, 복륜으로 이렇게 들어있는 아이들이고요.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달아요. 자, 이렇게 자구리, 자구들이 많이 달고, 원래 이렇게 얼굴 세 개장, 세 개 정도가 만 육천 원씩 드렸거든요. 똑같이. 자, 이렇게 얼굴 많은 아이들 갖다 한번 키워보시고요. 얼굴 늘리시려면 커팅을 하세요. 이거 잘라가지고 또 꽂아놓으면 또 싸니까 자르고 자르고 해서 어, 얼굴 많이 만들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박하장 원래 그렇게 키우니까요. 우리가 이런 아이들. 자, 박하장 금은 자, 이거는 만 육천 원씩에 드리도록 합니다. 만 육천 원. 잠깐만요.
자, 그리고 요거 박하장이었죠. 자, 박하장. 자, 이거 노란 꽃이 피면서 이건 금이 아니고요. 그냥 일반입니다. 자, 이거는 만 이천 원에 박하장 요 아이 드립니다. 만 이천 원. 자, 이것도 풍성하고요. 목대들이 많아요. 이렇게 목대들이 아주 튼실하게 컸고요. 자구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자, 이 박하장 요 아이는 만 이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이천 원 드리고요. 자, 이거는 어, 비치 아, 후리데이죠. 비치 후리데이 만 육천 원에 드리는 아, 비치 후리데이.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지난번 주문하신 분도 계셨는데 없었던 거예요. 이거는 비치 후리데이. 자, 밑에 목대가 이렇게 생겼고요. 자구들 굉장히 많이 달고 있습니다. 크기도 굉장히 좋고요. 자, 이거는 어, 이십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자, 이거는 비치 후리데이 만 육천 원에 이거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육천 원이고요. 자, 이번에는 어, 이거 피씨본 선인장 보여드리고요. 피씨본입니다. 자, 이렇게 피씨본, 아, 이건 물고기처럼 생겼다고 해가지고 이거 이름이 그렇게 붙여지는 아이고요. 자, 피씨본은 이거는 합식으로 심어 놓은 아이거든요. 합식. 자, 합식이지만 아주 풍성하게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고요. 자, 피씨본은 어, 크기는 굉장히 좋아졌지만 가격, 예전 가격, 아, 저렴한 가격에 드리도록 합니다. 사천 원씩에 드릴 거예요. 사천 원. 자, 피씨본 꽃은 제가 이거 어, 영상에 아, 남겨 놓을게요. 꽃이 너무 예쁘게 피는 아, 피씨본이고요. 사천 원씩에 아이들 드리도록 합니다. 피씨본이고요. 자, 요거 헤레이였죠. 자, 헤레이는 자, 목대가 생긴 헤레이고요. 자, 이건 뿌리를 보시면 아주 목대 기둥이 아주 튼실하게 아, 통뿌리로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자, 헤레이 오래된 묵둥이고요. 만 원씩에 요 아이 드리도록 합니다. 수량은 많지가 않고요. 지금 이렇게 예쁜 아이들 네 개 보여드립니다. 자, 예쁘게 아주 물이 들어있고요. 아, 정말 예쁘게 생겼어요. 이 아이도. 자, 신기하기도 하고요. 아주 멋지게 생긴 헤레이. 자, 만 원씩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원. 자, 그리고 요거는 어, 희성금이었죠. 자, 희성금도 자, 이렇게 어, 드릴 수 있는 아이는 몇 개 안 남았는데요. 자, 네 개 아, 드립니다. 사천 원씩 해 드릴 거예요. 희성금. 자, 풍성하게 이렇게 생겼고요. 어, 몇 개 정도 이렇게 합식해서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자, 이거는 어, 희성금 사천 원씩에 아, 드리도록 합니다. 사천 원. 자, 사천 원에 이 아이 아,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아, 버클리였죠. 자, 버클리는 아, 저희가 정말 요 아이들 아, 대품으로 좀 많이 키우고 있어요. 그래서 요 아이들, 자, 뭐 얼굴 한두 개짜리가 사천 원씩 하니까 요 아이들 어, 가격은 괜찮을 겁니다. 지금 이거 드릴 수 있는 아이는 하나 드릴 수 있고요. 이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이만 원. 자, 요거 이만 원에, 자, 요거 멋진 아이, 자, 버클리 드리도록 하고요. 버클리는 아, 향기가 너무 좋다, 좋죠. 이거 굉장히 향기가 좋아서 아주 인기가 좋습니다. 이 아이도. 어, 대품으로 키우시면 꽃대들이 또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오랫동안 아, 향기도 느끼실 수 있고요. 굉장히 좋아요, 버클리가. 그래서 대품으로 키우셔야 돼요, 이 아이들은.
작은 아이들은 뭐 금방 조그매니까 꽃도 금방 지어버리지만, 아, 대품으로 키워놓으면 꽃이 많이 나와서 굉장히 좋아지, 아, 좋게, 아, 향기도 많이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버클리 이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 울리카테 카바나 철화 큰 사이즈 아이 하나 남은 아이 또 이거, 아, 아꼈던 아이 또 보여드립니다. 굉장히 이거 크기가 좋아졌고요. 자, 이건 오만 원 이하로 정말 안 되는 가격대예요. 크기가 이렇게 커졌고요. 자, 이거는, 어, 이십 센티미터 이상 됩니다. 이십 센티미터. 자, 울리카테 카바나 철화 여전히 이거 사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사만 원. 자, 사만 원에 이거 울리카테 카바나 철화, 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아, 아메치스였죠. 아메치스 묵둥이에요, 아이도. 자, 오래된 묵, 묵둥이고요. 만 육천 원 드리도록 합니다. 자, 아메치스 만 육천 원에 드린 아이. 자, 이십 센티미터 넘고요. 만 육천 원에 요거 아메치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 요 아이 골드메리 철화거든요. 골드메리. 자, 골드메리도 자, 굉장히 아주 인기를 많이 받고 있는 아이예요. 자, 요거는 이만 사천 원 드리는 골드메리 철화고요. 자, 사이즈별로 가격대가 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좀 크기가 좀 많이 컸거든요. 요즘에 굉장히 많이 컸어요. 자, 골드메리 철화는 이만 사천 원 드리는 아이고요. 사이즈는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요. 자, 골드메리 철화 이만 사천 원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거는, 아, 야생, 아, 콜로라타였죠. 야생 콜로라타 삼 두짜리들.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입니다. 아주 굉장히 건강하게 잘 크고 있고요. 자, 이것도 화분이 너무 작아서, 어, 좀 작아 보이지만 크기 굉장히 커요. 자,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아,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자, 야생 콜로라타는 만 이천 원 드릴 겁니다. 만 이천 원. 자, 야생 콜로라타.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야생 콜로라타 만 이천 원 요 아이들 드리도록 하고요. 자, 미국, 아, 블루라이트, 아, 소개하고요. 자, 미국 블루라이트는 삼 두짜리들입니다. 삼 두. 자, 만 원씩에 요 아이들 드리도록 합니다. 색이 너무 이쁘죠? 자, 이거 빛이 많이 들어오는데도 색이, 아, 이렇게 아주 굉장히 선명하게 아주 예쁘게 보입니다. 자, 미국 블루라이트는, 아, 목대가 이제 이런 식으로 기둥이 생겨 있는 아이들이고요. 자, 미국 블루라이트 만 원씩, 아, 드리도록 합니다. 만 원입니다. 자, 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아, 웨스트 레인보우 금이죠. 자, 웨스트 레인보우고요. 자, 이건 팔천 원씩 해드리는 아이들이군요. 팔천 원. 자, 일단 얼굴들이 좀 많은 아이, 요런 아이, 어, 뺄게요. 이거는 삼 두짜리. 자, 삼 두짜리들은 빼고 사 두 이상으로 일단 챙겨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로. 자, 웨스트 레인보우는 팔천 원씩 해드리도록 합니다. 팔천 원. 자, 이런 아이들 드리도록 합니다. 웨스트 레인보우 팔천 원에, 아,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아, 홍학철화죠. 자, 홍학. 자, 홍학도 예쁘게 생긴 아이예요. 자, 철화는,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홍학철화는 어, 크기가 이십오 센티미터 크기 어, 되는 아이고요. 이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이만 원. 자, 풍성하고 크기 좋고요. 밑에는 자, 이렇게 아주 기둥이 튼실한 아이예요. 자, 홍학철화, 자, 이만 원 요거 드리도록 합니다. 일단 사진 아이 드릴, 그릴 거예요. 자, 이렇게. 자, 홍학철화는 이만 원에 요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 팅거벨이었죠. 자, 팅거벨도 얼굴이 굉장히 풍성하고 많아요. 자, 이런 식으로 생긴 아이들이거든요. 자, 팔천 원씩에 팅거벨 드립니다. 팔천 원. 자, 이렇게. 자, 멋지죠? 자, 얼굴도 많고 이런 아이들 제가 골라서 또 이렇게 보내다 보면, 털다 보면 떨어지는 아이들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좋은 걸로 또 해서 드리도록 합니다. 안 떨어진 아이들, 한 몸으로 된 아이들. 자, 이렇게 생겼죠. 자, 팅거벨은 요거는 팔천 원씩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천 원입니다. 이 아이가 자, 레볼루션이고요. 레볼루션. 자, 얼굴 보세요. 아주 어, 굉장히 풍성하고요. 잘 크고 있습니다. 자, 크기도 좋고요. 자, 레볼루션 크기, 이 정도 크기에 자, 팔천 원 드리는 아이거든요. 요거는 십삼 센티미터 크기 되는 아이예요. 자, 레볼루션 예쁘게 생긴 아이고요. 자, 입장이 아주 이것도 매력이 있습니다. 생김새가 아주 자, 멋지게 생긴 레-, 레볼루션은 팔천 원 드리도록 합니다. 팔천 원. 자, 그리고 이거 골드, 어, 캐슬 금이었죠. 자, 골드 캐슬 금, 아, 만 원 드리는, 아, 골드 캐슬 금 복륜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골드 캐슬 금은 만 원씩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원입니다. 자, 크기는 요 크기가요, 한 육 센티미터 이상, 아, 되겠습니다. 골드 캐슬 금이고요. 자, 이거 무타티온 금이었죠. 자, 무타티온 금. 자, 목대가 생긴 아이고요. 크기도 좋습니다. 자, 이십오 센티미터 크기 되겠고요. 자, 이거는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원. 자, 무타티온 금. 자, 이만 원 요 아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거 소인제 복륜금 큰 사이즈 아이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만 육천 원 드리는 사이즈입니다. 자, 이거 십삼 센티미터 크기 되겠고요. 자, 소인제 복륜금 요런 아이들은 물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물을 항상 충분히 주셔야 돼요. 그래야 잘 큽니다. 자, 물 말려 가지고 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 소인제 복륜금은 만 육천 원 요 아이 드리도록 합니다. 만 육천 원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거 아우렌시스 군생 멋진 아이 또 하나 있습니다. 자, 아우렌시스. 자, 크기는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돼요. 거의 십팔 센티미터 이상 되고요. 자, 아우렌시스 요거는 만 원 드립니다. 만 원. 자, 아우렌시스 크기 좋은 아이는 만 원에 요 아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거 카멜레온 금이거든요. 카멜레온 금도 어, 크기가 굉장히 컸어요. 정말 크기가 컸고요. 높이, 상면 높이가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 정도 나옵니다. 자, 크기가 굉장히 큰, 아, 카멜레온 금 만 육천 원, 아, 드리도록 합니다. 만 육천 원. 요거는 좀 키가 좀 작아요. 요거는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카멜레온 금은, 아, 만 육천 원에 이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헤라금, 어, 삼 두짜리고요. 자, 이거 만 육천 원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거 크기 굉장히, 아, 큰 사이즈예요. 헤라금이고요. 자, 이거는 헤라는 이 정도 크기만 해도 금이 아니어도 가격대가 아마, 아, 그 정도 될 거예요. 자, 금 가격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드리고요. 이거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삼 두 헤라금 만 육천 원, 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육천 원이고요. 자, 이거는, 아, 미니 두다죠. 미니 두다. 아, 미니 두벨라. 자, 미니 누벨라도 아주 풍성한 아이고 목대가 아주 굉장히 아주 튼실한 아이들입니다. 크기에 비해서 정말 가격 저렴하게 드립니다. 만 원씩에 드릴 거예요. 만 원. 야, 이거 보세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아, 미니 누벨라 만 원씩에 드리는 아이거든요. 굉장히 멋진 아이고요. 미니 누벨라입니다. 자, 이거 부사거든요. 자, 부사. 자, 이거 오천 원씩 드리거든요. 오천 원. 두 개 같이 합식하세요. 굉장히 멋집니다. 자, 이렇게 두 개 합식해서 심어 놓으시면, 아, 멋질 것 같아요. 아주 굉장히 이렇게 맑은 색을 가지고 있어서 예쁜 아이입니다. 부사입니다. 자, 부사 이거 두 개, 아, 만 원입니다. 만 원. 자, 개당 오천 원씩이고요. 두 개 하시면 요거 똑같이, 어, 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향기, 아, 좋은 콤포톤이고요. 자, 콤포톤이. 자, 이것도, 아, 꽃이 피고지고 피고지고 하면서 향기가 아주 굉장히 좋은, 아, 향기를 주는 아이입니다. 콤포토니도, 아, 몇 개 정도 합식해서 아주 풍성하게 키우면, 아, 굉장히 멋진 아이예요. 이 아이도. 자, 입장도 아주 매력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송보송하게 아주 멋지게 생긴 콤포토니들. 자, 육천 원씩 해드리도록 합니다. 육천 원. 자, 콤포토니 육천 원씩에, 아, 이 아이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라조야금 또 보여드리고요. 자, 라조야금은, 자, 이거는 팔천 원씩 해드리는 아이거든요. 팔천 원. 자, 라조야금입니다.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자, 금이 너무 예쁘게 들어있는, 자, 라조야금은, 아, 팔천 원 드릴 거예요. 자, 이것도 크기는, 어, 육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어, 되겠습니다. 라조야금. 자, 이거는 팔천 원 드리도록 합니다. 자, 둥근잎, 어, 비치 후리데이 금이고요. 자, 둥근잎 비치 후리데이 금. 자, 크기도, 어, 이거 요즘에 많이 컸네요, 이 아이도. 자, 이거는 십일 센티미터 크기 되겠습니다. 비-, 둥근잎 비치 후리데이 금. 자, 금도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 정말 이렇게. 자, 둥근잎 비치, 에, 금은 이 아이는, 아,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원에 이 아이, 아, 드리도록 할게요. 너무 멋지죠? 자, 둥근잎 비치는 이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 미니마 금이었죠. 자, 미니마 금 군생. 얼굴은 셋, 넷, 다섯, 여섯 개 정도 되겠습니다. 자, 미니마 금 만 이천 원 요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미니마 금도 깨끗하게 아주 상태 좋고요. 아주 멋지게 생긴 아이입니다. 미니마 금은 만 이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 크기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어, 되겠습니다. 미니마 금입니다.
자, 이번에는 자, 이거 환타지아고요. 자, 환타지아 목대 생긴 아이입니다. 자, 이거는 만 사천 원 드리는 환타지아고요. 자, 크기 굉장히 좋아졌죠, 아이도요. 풍성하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환타지아 만 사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 사천 원 드리는 환타지아고요. 자, 이거는 아, 수연이었죠. 자, 수연도 자, 목대 생긴 아이들이고요. 얼굴이 아, 풍성해지면서 잘 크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고요. 자, 이거는 아, 팔천 원씩 해드리는 수연이에요. 자, 수연은 팔천 원씩에 아, 드리도록 합니다. 팔천 원입니다. 자, 이번에는 아그레망입니다. 자, 아그레망도 아주 잘 달궈진 아이들이에요. 굉장히 잘 달궈진 아이들이고요. 육천 원씩에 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천 원. 정말 예쁘게 아, 굳혀진 아이들입니다. 자, 동글동글해서 예쁘고요. 아그레망. 자, 육천 원씩에 어, 요 예쁜 아이들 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천 원입니다. 자, 이번에는 자, 매금 장미고요. 자, 매금 장미가 자, 이렇게 굳혀져 갑니다. 정말 아, 멋지게 자기 얼굴 찾아가고 있고요. 자, 이거 만 원씩 해드리는 매금 장미입니다. 정말 예쁘게 생깁니다. 이렇게. 자, 얼굴도 자구들도 제법 많이 다, 이렇게 달려 있어서 자, 군생으로, 자연군생으로 멋지게 아, 크고 있는 아, 매금 장미들. 자, 만 원씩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만 원. 자, 얼굴 자구들이 이렇게 있어서 너무 예쁜 아, 매금 장미고요. 아, 만 원씩 해드리도록 합니다. 만 원입니다. 그리고 예쁘게 물든 아, 썬덴저 어, 금이고요. 썬덴저입니다. 썬덴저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생겨 있습니다. 썬덴저. 자, 육천 원씩 해드리는 썬덴저 금이고요. 자, 이것도 어, 지금 오래돼서 목대가 생겼고요. 크기는 어, 십삼 센티미터 정도, 어, 얼굴 크기가 어, 그 정도 되겠습니다. 자, 썬덴저 금입니다. 자, 이거는 육천 원씩에 아, 드리도록 하고요. 육천 원입니다. 자, 이거는 아, 포크 엔젤 아, 금이었죠. 자, 포크 엔젤 금은 삼천 원씩에 드렸습니다. 삼천 원. 자, 이거 몇 개 정도 합식해서 심어 놓으면 정말 아, 예쁜 아이죠. 이 아이들도요. 자, 포크 엔젤 금은 아, 삼천 원씩에 드리도록 하고요. 삼천 원. 자, 예쁜 아이들. 자, 이것도 합식해서 한번 키워보시고요. 자, 이거 방울복랑금이었죠. 자, 방울복랑금도 어, 상태가 아주 최상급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아, 얼굴도 아주 제법 많이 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다 얼굴들이 풍성하고 얼굴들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삼천 원씩에 드릴 거예요. 삼천 원. 자, 이거 방울복랑금 삼천 원씩에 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아이들 이거 갖다 한번 아, 키워보시고요. 자, 이 아이가 자, 풍등입니다. 풍등. 자, 풍등도 이렇게 진한 색으로 아, 물이 들어있어요. 정말 예쁜 아이고요. 풍등입니다. 사천 원씩 아, 풍등 드리도록 합니다. 풍등은 사천 원이에요. 자, 크기 어, 십 센티미터 크기 되겠고요. 자, 풍등 사천 원씩에 아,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 홍화장이었죠. 자, 홍화장은 지금 네 개가 현재 있고요. 오천 원씩 드리도록 합니다. 홍화장. 자, 홍화장 이렇게 얼굴 많은 아, 군생들이고요. 자, 홍화장은 오천 원씩에 이 아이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 있습니다. 홍화장이고요.
아, 릴리 아, 패드금 아, 보여드릴게요. 자, 금 보세요. 정말 예쁘게 금이 아, 들어있습니다. 골고루 금이 아주 전체적으로 예쁘게 들어있고요. 자, 이렇게 상태가 좋습니다. 자, 얼굴 많은 아, 릴리 패드금. 자, 이만 사천 원 아, 드리는 사이즈입니다. 자, 이만 사천 원에 아, 릴리 패드금 드리도록 하고요. 자, 여기 자구들도 얼굴에서 자구 나오고 얼굴에 자구 나오고 그러면 어, 또 시간이 가면 또 얼굴이 커지면서 가격대도 올라갑니다. 자, 이거 이만 사천 원에 드리는 아, 릴리 패드금이고요. 자, 얼굴 배치가 너무 예쁘게 생겼죠. 이렇게. 자, 굉장히 아주 멋지게 생긴 아, 릴리 패드금 아, 이만 사천 원에 이 아이 드리도록 합니다. 자, 크기도 좋고요. 자, 보세요. 아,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자, 릴리 패드금 이만 사천 원 요거 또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 아이가 베사메 아, 무초고요. 베사메 무초. 자, 베사메 무초도 어, 정말 예쁘게 풍성하게 크고 있어요. 자, 이것도 물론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어, 한 몸 군생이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쌩얼도 골고루 있고요. 철화도 엮임이 아주 너무 예쁘게 엮여 있는 베사메 무초. 자, 이거는 이만 사천 원 드리는 아, 크기 좋은 아이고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자, 얼굴도 촘촘하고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어있고요. 자, 베사메 무초가 인기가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자, 가격대도 여전히 아주 굉장히 좋은 가격대 유지하고 있는 베사메 무초. 자, 이만 사천 원에 이 아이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거는 십칠 센티미터에서 십팔 센티미터 크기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가로폭이요. 자, 이건 베사메 무초고요. 자, 그리고 이거 마제스타 아, 철화죠. 마제스타. 자, 마제스타도 요거는요, 아, 굉장히 아주 얼굴도 많이 늘고 이렇게 예쁘게 지금 이렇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까맣게 아주 이렇게 손톱끝이 예쁘게 물이 들어 있는 마제스타 철화. 자, 이거는 만 사천 원 드릴 겁니다. 만 사천 원. 자, 마제스타 철화. 자, 이거 크기도요, 십오 센티미터 크기 되겠습니다. 자, 마제스타 요 아이 사진 아이 드리도록 하고요. 굉장히 멋진 아이죠. 마제스타입니다. 이번에 아이보리 아, 대품입니다. 자, 아이보리 대품 아주 굉장히 큰 사이즈의 대품이고요. 자, 이거는 육만 원짜리거든요. 육만 원짜리. 자, 오늘 세일 이거 해드립니다. 사만 원 드릴 거예요. 사만 원. 자, 이거 저희가 오랫동안 아, 키웠던 아이면 한 이 년 정도 지금 가지고 있었던 아이 같아요. 자, 농장에서 갔다가 한 이 년 정도 가지고 있던 아이고요. 자, 크기 보면 이십이 센티미터 크기 되는 아이들입니다. 사만 원씩 세일가 드리도록 합니다. 사만 원. 자, 풍성한 아이보리는요, 사만 원 드리도록 할게요. 자, 가격 굉장히 좋은 아이들입니다. 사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브래들리였죠. 자, 브래들리 요거 만 사천 원 드리는 아이고요. 만 사천 원. 자, 이거는 이십 센티미터 크기 되겠습니다. 브래들리고요. 아, 파이어넨시스 보여드리고요. 파이어넨시스, 아, 요거는 한 몸으로 되어 있는 군생이고요. 정말 예쁘게 물이 들어있고요. 꽃도 이렇게 예쁘게 아, 피고 있습니다. 정말 물이 너무 예쁘게 들어있어요.
자, 이렇게 피멍으로 물이 아주 예쁘게 들어있는 파이어넨시스 군생은 아, 이만 사천 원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만 사천 원에 자, 이 멋진 아이 드리도록 하고요. 물이 너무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자, 이십이 센티미터 크기 되겠고요. 파이어넨시스. 자, 이만 사천 원 드리고요. 자, 이거 포토시나였죠. 자, 포토시나. 자, 포토시나도 달궈지면서 이렇게 따글따글 돌덩이처럼 붙여져요. 정말 멋지게 붙여지고요. 물이 노랗게 물이 들기 때문에 얘도 매력이 있어요. 자, 포토시나는 이만 원 드립니다. 자, 이만 원 드리는 화분에 꽉 찬 크기에 이십 센티미터 크기. 자, 포토시나는 아, 이만 원, 아, 요 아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원이고요. 자, 이거는 아, 핑크, 아, 체리였죠. 자, 핑크 체리. 자, 이것도 알갱이가, 아, 잎장 알갱이가 아주 동글동글해서 아주 매력이 있고요. 목대가 생긴 아이입니다. 목대 기둥 속에 보이시죠? 이렇게. 자, 목대에 있는, 아, 핑크 체리. 자, 이것도 만 육천 원에 지는, 아, 만 육천 원 드리는 달, 어, 잘 달궈진 아이 핑크 체리입니다. 만 육천 원 드릴 거예요. 자, 이거 만 육천 원에 핑크 체리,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스노우바니 군생입니다. 자, 스노우바니. 자, 예쁘게 생긴, 아, 스노우바니는, 아, 팔천 원씩에 이 아이 드리도록 하고요. 팔천 원입니다. 스노우바니. 자, 이렇게 생겼고요. 십사 센티미터 크기, 어, 되겠습니다. 자, 스노우바니는, 어, 팔천 원씩에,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 영상 마지막으로 아주 굉장히 좋은 아이 저렴하게, 어, 세일가를 한번 해서, 어, 평소에도 세일을 하지만 가격을 더 조정해서, 어, 요거 두 개만, 아, 세일을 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진짜 오래된, 어, 스타마크 철화고요. 아주 굉장히 아주 물이 잘 들어 있어요. 잘 들어 있고 이렇게 보신, 아, 사진 그대로입니다. 자, 요 아이하고 요 아이 두 개. 자, 이거 세일가 드릴 거거든요. 지금 이거 십이만 원짜리예요. 십이만 원. 자, 팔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팔만 원. 자, 이거 두 개, 이거 팔만 원씩에, 아, 드리도록 하고요. 팔만 원 하시면 제가 뭐 택비하고 뭐하고 그러면, 아, 그냥 진짜, 어, 어, 염가로 드리는 거예요. 굉장히 멋진 요거는요. 자, 스타마크 철화고요. 사실 이거 한 개 한 개 떼서 해도요, 굉장히 가격대가 좀 나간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요거는 스타마크 철화. 자, 이렇게 생얼도 같이 있고 해서 너무 멋진, 아, 스타마크 철화고요. 자, 앞뒤 모습이 너무 좋아요. 다 굉장히 아주 멋지게 생긴, 아, 스타마크 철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오늘 이거 세일가 팔만 원에 이거 두 개 팔만 원씩에 드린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영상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